자, 여기는 이제 벽지를 어떻게 잘 컨트롤 하느냐가 중요해. 벽지를 어떻게, 이거를 내가 잘 제어를 하면은 사람 쉽게 하는 거고, 제어를 잘 못하면. 이 부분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 전체 한 장으로 할 건데 지금 밑에서 무늬 맞추는 거 연습하는 거, 무늬 맞추는 거. 에?
네.
밑에서 위로 붙이는 방향에 대한 걸 공부하는 거라고. 두 개가 비슷한 근사, 이거랑 이 이점에 비슷하게 벽지가 위에서 붙일 거란 말이야. 비슷하게. 비슷하게 해놓고 여기는 이 정도 이렇게 내려놓을 거란 말이야. 벽지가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붙여놓는, 이 가짜로 그냥 붙여놓는 거야. 대놓고. 여기가 이렇게 커야 돼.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그래서 내가 지금 벽지 때문에 무늬를 정해줄 걸 안 정해줘가지고. 자, 벽지 이렇게 큰 상태에서 이렇게 들, 들으면 돼. 지금 이렇게 들면,
음.
그죠? 내가 이, 여기다가 무늬라는 걸 하나 정해주, 정해줄게. 봐봐. 벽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아,
벽지 이렇게 생겼잖아.
네.
그죠?
네.
자, 이렇게 생긴 종이를 이제 벽지 붙일 거란 말이야. 그죠? 여기서 우리가 붙일 거라고. 벽지 끝을 들고 이렇게 근사치에다 갖다 놓고 맞출 수 있죠. 이렇게.
음.
어때요? 그죠?
네.
똑바로. 여기는 신경도 안 썼어, 여기는.
네.
그죠? 여기만 신경 쓰지.
그다음에 종이가 저 위에서부터 이제 내려놓고 하기 때문에 종이를 저 끝까지 안 붙이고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라고. 여기 여유가 이만큼 있는 거지. 이렇게 주름처럼 여유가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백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벌어지면, 이게 이렇게 벌어지면 저 위에 가서 한 일 센티미터 벌어진다고. 여기서 딱 맞아야 돼. 여기가 지금 크기가 약간 덮어졌기 때문에 이거 벽지가 옆으로 살짝 틀어서 맞춰야지. 자, 이쪽만 쭉 맞췄죠? 제가 이, 이쪽만. 그죠?
네.
나머지 이쪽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밑, 밑에부터 이렇게 정리. 그죠? 여기 다 됐으니까 이렇게 싹 정리, 여기 반듯하게 딱 정리하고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중요해. 여기서부터 이 라인, 이 밑에까지 이상 벽지를 만지면 안 돼. 벽지를 더 내려서 간단하게 이렇게 딱 여기까지. 이, 이 옆에도 피는 거 여기까지. 더 이, 이 일직선 이상으로 벽지를 맞추면 안 된다고. 이렇게 딱 맞춘 상태, 상태에서 여기서 꼭지점을 이렇게 따면 되지. 대각선을 한번 따볼게요. 요건 하는 과정 다시 보여드릴까? 할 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네.
한번 해주십시오. 자, 봐봐. 벽지를 저 위에서 위에 벽지를 이제 이따가 여기까지 내려붙일 거야. 벽지를 전체 길이를 여기다 이비씨로 한 장을 붙일 거라고. 이렇게 내려서. 그럼 종이가 여기 이만큼 남, 저 위에만큼씩 여유가 있잖아. 그래서 밑에서 그게 마음대로 다녀야 돼. 이렇게 여유 있게. 이거 똑같이. 자, 우리가 백오십 정도 잘랐으니까 여기가 다 지워졌네, 이놈의 새끼가. 자, 이렇게 여유 있게 해서 이 정도 이렇게 전사체에다 놓고 이렇게 붙여놓고 양쪽 종이 양쪽을 들고 이렇게 무늬를 또 한번 대보는 거야. 여기까지 똑바로 맞아야 돼. 이렇게 종이의 이점이.
네.
아시죠?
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똑바로 딱 맞은, 맞은 상태에서 전체 가간이 여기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삼 등분으로 나누시라고. 요 부분, 요 부분 일 차적으로 정리. 이렇게 일 차 정리. 두 번째 여기까지 또 정리.
정리됐죠.
네.
세 번째, 이 창틀 밑에까지 여기까지 정리. 근데 절대 위에까지 안 올렸잖아, 그죠?
네.
이 창틀 밑에까지 정리해서 이 두 개가 딱 만나니 딱 보라고, 이 점이. 자, 이렇게 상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꼭지점을 이렇게 따시면 따고, 여기를 종이를 안 움직이고 가만히 꼭지점을 가만히 꼭 상태에서 종이를 여기서 또 여기까지 반드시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 건드리지, 여기 스트레스 안 받게 얘가 이렇게 반드시 올라가는데 밑에도 주름살 안 지게 반듯하게. 그죠? 똑같이 올렸잖아. 이건, 이건 필요 없는 거야, 나중에. 똑같이. 요 부분을 반듯하게 가려고 여기서는 치밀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가란 말이야. 평, 밑에서부터 팽팽하게 그대로. 이게 좌우로 움직여서 틀어지면, 왜냐면 여길 잘랐기 때문에 종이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
음.
어, 그래서 이게 조금만 틀어도 많이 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르고 나면 종이를 조금씩 조금씩 만져서 움직이지 않게 있는 그대로 얘가 그대로 올라오게 해주면 돼. 그대로 올라오게 해서 여기서 나중에 또 여기서 한 번 더 자르면 이제 자연스럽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요거, 요 과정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여러분들 일 번 벽지 붙이고 두 번 벽지 벽지 붙